수학 익힘 아까 부분이 잘렸어요. 그래서 수학 익힘 여기 10쪽, 11쪽 마저 이어서 할게요. 자, 예솔이가 나타낸 수를 읽고 쓰고 읽어보세요 라고 했지. 그래서 지금 이게 숫자가 저야 1번 어떻게 되지?
6243.
읽을 때는
6243.
밑에 놨어.
43.
잘했어. 6243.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 2번.
7407을 바르게 읽은 사람은 누군지 찾아 연표하시오.
얘는 뭐라고 읽었어?
7407.
7407. 맞게 읽었어?
네.
그럼 얘는
747.
747. 잘못 읽었지? 자, 밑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지금 여기 앞에 잠깐만 이렇게 봐. 여기 봐. 여기에 숫자가 밥을 묻었다. 제가 여기.
4739.
4739. 천이 뭐야?
4.
천이 4. 4개 써. 100이 12, 1이 9개. 자, 여기 옆에 있는 문제는 여기가 비어있고 대신에 천이 8개, 100이 5개, 10이 2개, 1이 6개라고 써져 있지?
8526.
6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수 모형이 나타내는 수를 쓰고 읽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럼 수 모형이 몇을 나타내는지 재우가 확인해봐.
천 하나, 둘, 셋.
천이 3개, 천 모형이 3개고,
백이 하나, 둘, 셋, 넷.
100이 이거를 이렇게 숫자로 써야지. 하나하나 쓰면 어떻게 1, 2, 3, 4라고 해야지. 그치? 3, 4. 그 다음에 10모형은? 10모형은 없어. 그치?
네.
그리고 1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7 써.
칠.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숫자로 쓸 수 있지?
3407.
3407. 지금 너무나 이걸 저기 해가지고.
3407.
<laughs> 자, 이게 봐봐, 재호야. 이거는 1, 10, 100, 1000, 만, 30,407이야. 응? <laughs> 그치? 응? 잘못 썼지, 재호야. 지우개로 지워. 다시. 자, 그러면 다시 고친 게 앞에 재호 여기 봐야지. 1, 10, 100, 1000, 1000의 자리가 3이고 100이 4, 1이 7, 3407 이렇게 되는 거지. 재호가 만약에 아까 지금 숫자 잘못 썼잖아. 그거를 잘 헷갈릴 때는 여기가 지금 1000이 3개라고 했지. 그럼 이거를 써 이렇게. 3, 하나, 둘, 셋. 자, 100이 4개면 여기 자릿수 맞춰서 400. 그 다음에 10은 없고 1이 7개니까 7. 1의 자리에 맞춰서 써. 썼어? 비켜봐. 이거 안 써도 되고 7 하고 이걸 이렇게 더하면 1의 자리는 7, 10의 자리는 여기다 7 써야지 제발. 7. 7. 여기 10은 없으니까, 아니 엄마가 할게. 안 보여. 0이고 그 다음에 100이 4, 그 다음에 1000이 3. 그래서 3004, 아니, 3자가 3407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아까처럼 뭐 30,407 이렇게 쓸 일은 없을 거야. 알겠지? 자, 5번.
예준이가 문방구에서 학용품을 사면서 1,000원짜리 지폐 3장, 100원짜리 동전 7개를 냈습니다. 예준이가 낸 돈은 얼마일까요?
예준이가 1,000원짜리 지폐 3장을 냈으면 이건 얼마야?
3,000원.
3,000원. 100원짜리 동전 7개를 냈으니까
700원.
두 개 합치면
3,700원.
3,700원을 냈네. 3,700원을 내고 뭘 샀을까? 잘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문제. <laughs> 아이스크림이야? <laughs> 자, 1112를 사용해서 2352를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돼 있어. 1000 두 개 해서 2000이고, 그 다음
103.
103개, 그 다음 15개, 1 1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수학 익힘책 11쪽까지 했고요. 재호 힘들어? 응? 더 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했지. 15쪽, 16쪽도 했으니까 16쪽도 하자. 자, 그 다음은 각 자리에 지금 16쪽이에요. 각 자리의 숫자는 얼마를 나타낼까요? 이제 앞에서 우리가 이 천모형이 3개, 100모형이 4개, 10모형이 2개, 1모형이 3개 있으면 3423이라는 걸 배웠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이제 중요하다고 엄마가 그랬지? 자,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 1의 자리, 제가 한번 따라하자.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1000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1000의 자리. 이제 여기서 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이렇게 자리가 커지는데 지금 여기 2학년에서는 1000의 자리까지 배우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3423에서 이 3은 읽어 뭐라고 돼 있어?
3은 1000의 자리 숫자이고 3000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1000의 자리 숫자가 뭐냐라고 물으면 3이라고 얘기해야 되고, 이 3은 뭘 나타내냐라고 하면 3000이라고 써야 되는 거지.
3, 3000.
자, 뭐 똑같은 말인 것 같지만 그래서 이 3은 3, 0이 이렇게 3개, 3000 이렇게 하고 밑에 4는
4는 100의 자리 숫자이고 400을 나타냅니다.
100의 자리 숫자이고 400을 나타냅니다. 100의 자리 숫자가 뭐냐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돼?
4.
100의 자리 숫자가 뭐냐라고 했는데 400이라고 쓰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100의 자리 숫자가 뭐냐라고 했으면 숫자 4만 쓰면 되는 거고, 100의 자리 숫자가 뭘 나타내냐라고 하면 400이라고 쓰는 거야. 자, 그 다음 2는
2는 10의 자리 숫자이고 20을 나타냅니다.
10의 자리 숫자는 무엇이냐?
2,
2. 10의 자리 숫자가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면 20.
20.
그리고
3은 1의 자리 숫자이고 3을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3423은 이렇게 또 풀어서 할 수도 있지. 이렇게 3000과 400과 20과 3 이렇게 나타낸다 라고 되어 있고, 여기서는 4527에서 각 자리의 숫자가 얼마를 나타내는지 알아봅시다. 색칠하라고 돼 있지? 색칠하다 말았어? 색칠 다 한 거야?
다 했네.
8천.
4527. 천이 몇 개?
4개.
4개. 100이?
100, 네, 아니, 5개.
5개. 12?
2개.
2개. 1이?
7개.
셋, 넷, 다섯, 여섯, 7개 됐습니다. 자, 그리고 4527을 나타내면 이렇게 4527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자, 여기서 이제 그 다음은 각 자리의 숫자가 얼마를 나타내는지 써넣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고, 8785, 8은 얼마를 나타내나요?
8,000.
7은 얼마를 나타낼까요?
700.
8은 얼마를 나타낼까요?
85.
5는 얼마를 나타낼까요? 5. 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봅시다. 여기는 7934니까 7000 더하기
930.
34.
더하기 4.
그 다음에 여기 4045는 4000 더하기
0 더하기
아까 제가 이거 물어봤지. 여기가 0이면 여기는 뭐라고 쓰냐고. 0을 3개 써야 되냐고 물어봤지. 그래서 엄마가 뭐라고 했어? 0은 0이 하나 있으나 3개 쓰나 똑같이 0이니까 0 하나만 써도 된다고 얘기했지? 자, 그 다음에 4는 45.
45.
우리 지금 좀 피곤한가 본데? 좀 피곤해? 수학 익힘책 여기 12, 13 여기 하자. 여기까지만 하자, 재호야. 자, 각 자리의 숫자가, 아이고 문제. 각 자리의 숫자가 얼마를 나타내는지 써 넣으세요. 문제가 9638. 자, 그래서 천의 자리 숫자는 뭐?
9,
100의 자리 숫자는?
6,
10의 자리 숫자는?
3, 8,
1의 자리 숫자는? 봐. 그러니까 엄마가 아까 천의 자리 숫자는 뭐냐 그러면 9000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천의 자리 숫자는 9라고만 써야 돼. 그리고 이게 얼마를 나타내냐고 물어보면 그때는 9000이라고 쓰는 거야. 알겠지? 자, 100의 자리 숫자는 뭐냐라고 했으면 뭐라고 해야 돼?
6,
6. 얼마를 나타내냐라고 하면 600.
600,
자, 그리고 여기 문제 보자. 숫자 7이 70을 나타내는 수는 어느 것인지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숫자 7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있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문제는 숫자 7이 70을 나타내는 걸 찾으라고 했지. 그럼 이거 첫 번째 숫자 7은 무엇을 얼마를 나타낼까요?
70.
이거 70이야?
아니, 700.
이건 700이지. 왜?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니까 이건 700이니까 이건 아니네. 그치?
응.
자, 이거는
7000.
7000이니까 이것도 아니고
얘는 70.
70이니까 여기다 동그라미를 해야지.
응.
자, 그 다음 보기와 같이 숫자 5는 얼마를 나타내는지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보기에는 3455인데 여기에는 5가 두 개 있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 색깔 빨갛게 되어 있는 숫자 5가 나타내는 값은 5가 아니라 50이라고 써야지. 그럼 여기서는 빨갛게 되어 있는 숫자가 나타내는 값은 뭐야, 재호야? 5000. 그 다음에 여기는 50, 50, 500, 5 됐고, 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여기는 지금 4538을 이렇게 풀어 놓으면 4538이다 라는 거고, 5번 문제 읽어보자.
숫자 5가 나타내는 값이 가장 큰 수의 동그라미 표에 가장 작은 수의 세모표 하세요.
숫자 5가 나타내는 값이 다 틀린가 봐. 그치? 그러면은 숫자 5가 나타내는 값이 뭔지 여기 밑에다 써보자, 재호야. 자, 써봐. 자, 이거는 나타내는 값이 500, 여기는 50, 여기는 5000, 요거는 5니까 가장 큰 거는 여기 세 번째 동그라미 했고 작은 거는 세모.
5000.
5. 잘했어. 자, 마지막.
수카드 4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4자릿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천의 자리 숫자가 7, 100의 자리 숫자가 8, 4자리 8인 4자릿수를 모두 만들어 보세요.
천의 자리 숫자는 7이고 100의 자리 숫자는 8로 정해져 있어. 그치? 그러면 너는 정할 수 있는 게 뭐야?
5, 6, 10의 자리와 1의 자리.
여기 10의 자리하고 1의 자리를 구하는 거지? 자, 재현은 어떻게 할 거야?
일단 56과 65요. 10 차이 나요.
한 번씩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한 번은 이게 5가 10의 자리로 오고 한 번은 1의 자리로 가고 여기 1의 자리로 가고 한 번은 10의 자리로 가고 이렇게 하면 되지. 잘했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고생했어. 안녕.